데 오이키아, 그 집에. 여격이니까 나에게 지금 닥친 거예요. 집이라는 건 명사 여격 여성 단수입니다. 정관사가 정해주니까. 원형은 오이키아, 오이코스에서 했다고 그죠? 상속재산, 가정재산. 그러니까 가정재산이나 상속재산에 이렇게 부딪혀도 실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재산한테. 에케이네 카이 우쿠 에페슨, 그리고 그것이 넘어뜨리지 않았다. 이제 넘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더 직역하면 그리고 그것들이 넘어지지 못했다 이런 거죠. 자, 그럼 우쿠라는 것은 부정부사입니다. 강력 부정부사. 내가 신앙 고백이 반석 위에 예수님 죽으심에 같이 죽었다가 예수님 사심에 같이 살았다는 것을 느끼면 이 세상의 소유욕에 대한 것은 죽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분께서 원하신 대로 쓰시는 거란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주 약하니까 와대 지역에 다가섰으니까 십일조의 시험이 걸려요. 어디로 간다는 거예요, 이거요? 지옥 간다는 겁니다. 지금 마태복음 칠 장은 계시록보다 더 세요. 왜요? 예수님이 직접 오시는 거라. 계시록은 구약의 선지서와 신약의 선지서를 종합해 놓은 거예요. 그러나 마태복음 오 장서부터 칠 장 산상수훈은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유대인들과 사두개인과 성경을 많이 아는 서기관들을 강력하게 힐난하는 거예요. 왜 너희들 자신이 이 땅에서 천국처럼 살아가느냐 이 말입니다. 때로는 어려움도 당하고, 왜요? 예수님도 때로는 어려움 당했잖아요. 눈물도 흘리셨잖아요. 죄를 보고 이기지 못하면 예수님은 울었어요. 나사로가 산다고 그래도 다들 안 믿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셨잖아요. 눈물을 흘리셨잖아요. 왜? 믿음 없는 것을 보시고요.